정말 많은 어르신들이 진료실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박사님, 약도 먹어봤고 주사도 맞아봤는데 왜 안 나을까요?
저도 처음엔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통증의 열쇠는 허리도 무릎도 아닌 발바닥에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활의학과 전문의 강호진입니다. 저는 삼십 년 넘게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모두가 놓치고 있던 하나의 진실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약국에서 흔히 보던 그 파스를 발바닥에 붙이면 무릎, 허리, 어깨 통증까지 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믿기 어려우시죠? 저도 처음엔 의심했습니다. 하지만 팔십이 세 구자승 할아버지는 이십오 년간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다가 발바닥 파스를 붙이고 삼 주 만에 보조기구 없이 걸으셨습니다. 이건 기적이 아닙니다. 과학입니다. 무릎이 아픈데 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냐고요? 허리가 아픈데 왜 발바닥이냐고요? 대답은 간단합니다. 우리 몸은 하나로 연결되어 있고 발바닥은 몸 전체의 컨트롤 센터입니다. 약은 일시적인 통증 완화만 줍니다. 주사도 잠시뿐입니다. 왜냐하면 이것들은 증상만 가리지 원인은 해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발바닥 파스는 다릅니다. 비용도 거의 들지 않고 부작용도 거의 없으며 지금 당장 집에서 오 분 만에 시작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수천 명의 환자들과 함께 발견한 통증 해결의 열쇠 발바닥에 대한 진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정보가 전해지도록 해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누군가의 고통을 끝낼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로 이 방법을 통해 삶이 바뀐 어르신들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산에 사시는 칠십일 세 서주아님의 사례입니다. 서 여사님은 허리 디스크로 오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한 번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병원에 들어갈 때는 지팡이 짚고 들어갔는데 발바닥 파스를 칠 일만 붙이고 나올 때는 지팡이 없이 나왔어요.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셨죠. 허리가 아픈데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라는 말에 처음엔 반신반의했지만 단 칠 일 만에 변화를 느꼈어요. 서 여사님의 경우는 특히 빠른 효과를 보신 케이스입니다. 물론 모든 분들이 이렇게 빠른 효과를 보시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적어도 팔십 퍼센트 이상의 환자분들이 이 주 이내에 눈에 띄는 개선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건 서 여사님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다음은 대구에 사시는 이병근 할아버지 육십이 세는 회전근개 파열로 오랫동안 고생하셨습니다. 특히 어깨 통증으로 팔을 올리는 것조차 힘들었다고 합니다. 팔을 들어 옷을 입는 것도 이웃 아저씨 도움 없이는 못했어요. 머리 감는 건 꿈도 못 꿨죠. 아내가 손주들 안아달라고 할 때마다 가슴이 미어졌습니다. 그런데 발바닥 파스를 시작하고 삼 주 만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그냥 웃기는 소리라고 생각했어요. 어깨가 아픈데 발바닥에 파스라니. 그런데 정말 삼 주 지나니까 팔이 자유롭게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손주들 업어주고 아내 어깨도 주물러 줄 수 있게 됐습니다. 제 인생이 달라졌어요. 이 두 분의 변화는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전국 각지에서 수천 명의 어르신들이 이 간단한 방법 하나로 고통을 넘어 삶을 되찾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오늘 밤 당신의 발바닥에 붙이는 작은 파스 한 장일 수 있습니다. 무릎이 아픈데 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나요? 이게 바로 여러분이 궁금해하실 점일 겁니다. 이제 그 비밀을 풀어드리겠습니다. 우리 몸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건물과 같습니다. 이 건물의 모든 방들은 복도와 계단으로 연결되어 있죠. 발바닥은 이 건물의 중앙 관제실 같은 곳입니다. 여기서 모든 방으로 연결되는 전선과 파이프가 시작됩니다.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몸에 통증이 있으면 어디로 가나요? 병원이죠. 그런데 우리 몸 자체에도 내부 병원이 있습니다. 바로 발바닥입니다. 발바닥에는 약 칠천 개의 신경 끝점이 있습니다. 이건 무슨 뜻일까요? 쉽게 말해 발바닥은 몸 전체와 대화하는 교환원 같은 곳입니다. 옛날에 전화할 때 교환원이 연결해 주셨죠? 그것처럼 발바닥에 신호를 보내면 교환원이 몸의 다른 부분으로 연결해 줍니다. 옛날 우리 어른들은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발바닥에 뜸을 뜨거나 지압을 하면 몸이 좋아진다는 것을요. 이걸 족부 반사구라고 합니다. 어려운 말 같지만 쉽게 설명하면 발바닥 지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발바닥의 각 부분이 우리 몸의 다른 부분과 연결되어 있는 지도예요. 발바닥 가운데는 척추와 연결되어 있고 발 안쪽은 등뼈, 바깥쪽은 팔과 다리, 발가락 밑은 어깨와 연결됩니다. 특히 발바닥 중앙에 용천혈이라는 특별한 지점이 있습니다. 이 지점은 몸 전체의 통증을 조절하는 리모컨 버튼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왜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면 효과가 좋을까요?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발은 우리 몸의 펌프 역할을 합니다.
심장에서 가장 멀리 있어서 혈액이 돌아가는 마지막 역이죠. 발바닥을 자극하면 이 펌프가 더 활발하게 작동해 혈액순환이 좋아집니다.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몸의 모든 부분에 산소와 영양분이 더 잘 전달되고 통증을 일으키는 물질들이 빨리 빠져나갑니다. 둘째, 발바닥 피부는 마치 얇은 종이 같아서 약이 잘 스며듭니다. 특히 용천혈은 살이 얇고 혈관이 많아 파스 성분이 빠르게 몸 안으로 들어갑니다. 마치 정수리에 물을 붓는 것처럼 발바닥에 약을 붙이면 온몸으로 퍼집니다. 셋째, 발바닥 자극은 우리 몸의 천연 진통제인 엔도르핀을 만들어냅니다. 엔도르핀은 마치 몸 안의 모르핀 같은 물질입니다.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면 십오 분 안에 이 물질이 사십 퍼센트나 늘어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파스를 붙이고 나면 몸 전체가 편안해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이제 파스에 들어있는 성분이 어떻게 도움이 되는지 알아볼까요? 파스에는 세 가지 중요한 성분이 있습니다. 첫째, 캡사이신이라는 성분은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성분인데 혈관을 넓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좁은 도로를 넓히면 차가 더 잘 다니듯이 혈관이 넓어지면 혈액이 더 잘 흐릅니다. 둘째, 살리실산은 강력한 소염제입니다. 쉽게 말해 몸 안에 불난 곳에 물을 뿌리는 역할을 하죠. 아스피린과 비슷한 성분으로 염증을 줄여줍니다. 셋째, 멘톨은 시원한 느낌을 주는 성분입니다. 이건 통증 신호를 잠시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아이가 울 때 다른 재미있는 것을 보여주면 울음을 멈추는 것처럼 통증 신호가 잠시 멈추는 거죠. 일본 의사들이 연구한 결과에 따르면 발바닥을 자극하면 온몸을 감싸고 있는 얇은 막근막이라고 해요. 이것을 통해 긴장이 풀어진다고 합니다. 마치 담요의 한쪽을 당기면 다른 쪽도 움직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파스는 아무 데나 붙인다고 효과가 있는 게 아닙니다. 약도 제때 제대로 된 양을 먹어야 효과 있듯이 파스도 정확한 위치에 올바른 방법으로 붙여야 효과가 좋습니다. 예를 들어 무릎이 아플 때와 허리가 아플 때 파스를 붙이는 위치가 다릅니다. 마치 옛날 전화국에서 교환원이 서로 다른 집을 연결해 주던 것처럼 각각 다른 위치에 파스를 붙여야 제대로 효과가 나타납니다. 그럼 어디에 붙여야 할까요? 지금부터 통증 부위별 정확한 위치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종이와 연필을 준비하셔서 메모하셔도 좋고 이 영상을 저장해 두셔도 좋습니다. 무엇보다 오늘 밤 꼭 실천해 보세요. 먼저 통증 부위별로 파스를 붙이는 정확한 위치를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무릎이 아프신 분들, 무릎이 아프셔서 계단 오르내리기 힘드신가요? 발바닥 가운데에서 살짝 뒤꿈치 쪽으로 위치한 곳에 파스를 붙이세요. 쉽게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발바닥에 갈비뼈처럼 굴곡진 부분 보이시죠? 그 중에서 발가락에서 삼분의 일 정도 내려온 지점, 그러니까 발바닥 전체 길이의 삼분의 일 지점에 파스를 붙이세요. 마치 집 현관에서 안방으로 가는 길목에 등을 켜는 것과 같습니다. 특별히 기억하세요. 무릎 통증은 꼭 양쪽 발 모두에 붙이셔야 합니다. 한쪽 무릎만 아프더라도 두 발 모두에 파스를 붙여야 효과가 좋습니다. 마을버스를 타실 때도 두 발로 올라가시잖아요. 그것처럼 두 발 모두 챙겨주셔야 합니다. 허리가 아프신 분들, 아침에 일어나기 힘드실 정도로 허리가 아프신가요? 발바닥 한가운데에 파스를 붙이세요. 발가락을 구부리면 발바닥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생기는데 그 중앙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찾기 쉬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손가락으로 발바닥을 꾹꾹 눌러보세요. 가장 아프게 느껴지는 곳이 바로 용천혈입니다. 마치 옛날 시골에서 우물을 파면 물이 나오듯 이곳을 자극하면 건강이 물이 솟아납니다. 허리 디스크나 요통이 있으신 분들은 이 부분에 집중해서 붙이세요. 발뒤꿈치 중앙에도 하나 더 붙이시면 더 효과적입니다. 어깨가 아프신 분들, 어깨가 결리고 아파서 손주를 안아줄 수도 없으신가요? 엄지발가락 바로 아래 발바닥 부위와 새끼발가락 아래쪽 부위에 파스를 붙이세요. 찾기 쉬운 방법은요. 엄지발가락과 새끼발가락을 쫙 벌려보세요. 그 두 발가락 밑 발바닥 부분이 바로 붙이는 곳입니다. 마치 옷을 빨 때 양쪽 어깨 부분을 쥐고 빤 다음에 널듯이 양쪽 지점을 같이 자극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회전근개 통증이 있으신 분들, 아픈 쪽 어깨와 같은 쪽 발에 조금 더 큰 파스를 붙이시면 효과가 더 좋습니다. 순천의 박준철 할아버지는 팔을 들어 옷을 입는 것도 이웃 아저씨 도움 없이는 못했는데 발바닥 파스를 시작하고 삼 주 만에 팔이 자유롭게 올라가기 시작했어요. 지금은 손주들 업어주고 아내 어깨도 주물러 줄 수 있게 됐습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관절이 아프신 분들, 손가락 관절이 아파 설거지도 힘드신가요? 손가락 통증에는 모든 발가락 끝부분 바로 아래쪽 발바닥에 작은 파스를 붙이세요. 찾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모든 발가락 끝을 구부려 보세요. 그럼 발바닥 쪽으로 튀어나온 부분이 생깁니다. 바로 그 튀어나온 부분들 아래에 작은 파스를 붙이는 겁니다. 마치 옛날 손가락 재봉틀로 바느질할 때 손가락 끝으로 천을 누르듯이 그 압력점을 자극하는 겁니다.
춘천의 김민자 할머니는 퇴행성 류마티스 관절염으로 사십 년 넘게 고생하셨습니다. 식구들 밥해 주는 것도 힘들어서 며느리한테 미안해서 죽겠더라고요. 그런데 발바닥 파스를 삼 주 사용하고 나서는 지금은 손가락이 훨씬 부드러워져서 설거지도 하고 손주들 간식도 챙겨줄 수 있게 됐어요. 파스 붙이기 전 준비. 파스를 붙이기 전에는 꼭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발을 깨끗이 씻고 완전히 말리세요. 따뜻한 물에 오 분 정도 발을 담그면 혈액순환이 좋아져서 효과가 더 좋습니다. 마치 김치를 담그기 전에 배추를 소금에 절이듯 발도 미리 따뜻한 물에 담가두면 파스 성분이 더 잘 스며듭니다. 물기가 남아있으면 파스가 잘 붙지 않고 효과도 떨어지니 수건으로 꼼꼼히 말리세요. 마치 젖은 빨래는 다림질이 안 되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약국에서 파는 대부분의 파스가 효과적이에요. 특히 다음 성분이 들어있는 제품을 권해드립니다. 일. 캡사이신, 고추의 매운 성분으로 혈액순환을 돕고 통증을 줄여줍니다. 마치 겨울에 매운 김치를 먹으면 온몸이 따뜻해지는 것과 같은 효과입니다. 이. 살리실산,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좋습니다. 이것은 마치 화재 진압용 소화기 같은 역할을 합니다. 삼. 멘톨, 시원한 느낌으로 즉각적인 통증 완화를 느끼게 해줍니다. 여름에 박하사탕을 먹으면 입안이 시원해지는 그런 느낌이 온몸으로 퍼집니다. 사. 천연 약초 추출물, 부작용은 줄이고 지속 효과는 높이는 성분입니다. 이것은 마치 된장찌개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채소들이 깊은 맛을 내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약국에서 근육통 파스 또는 관절통 파스라고 말씀하시면 적합한 제품을 추천해 드릴 거예요. 특별히 비싼 제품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것은 성분과 붙이는 위치입니다. 이것 꼭 기억하세요. 최적의 시간은 잠자기 전에 붙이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밤 동안 우리 몸은 회복 모드로 들어가기 때문에 파스 성분의 흡수와 작용이 가장 잘 됩니다. 마치 밭에 씨앗을 심어두면 밤새 자라는 것처럼 밤에 붙인 파스는 여러분의 건강 씨앗을 키워줍니다. 저녁 아홉 시부터 열 시 사이에 붙이시면 가장 좋습니다. 지속시간은 여덟 시간에서 열두 시간 정도 붙여두는 것이 좋습니다. 저녁에 붙이시고 아침에 일어나서 떼어내세요. 절대로 이십사 시간 이상 붙이지 마세요. 피부에 자극이 올 수 있습니다. 마치 밥을 너무 오래 끓이면 눌어붙듯이 파스도 너무 오래 붙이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습니다. 사용 주기는 처음 일주일은 매일 저녁마다 붙이시고 이후에는 이틀에 한 번씩 붙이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치 약초물을 처음에는 진하게 타서 마시다가 점차 연하게 마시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이 삼 일에서 사 일 내에 변화를 느끼기 시작하지만 오래된 통증은 최소 삼 주 이상 꾸준히 하셔야 완전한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황미영 할머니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처음 사흘은 별 차이를 못 느꼈어요. 포기할까 싶었는데 오 일째부터 확실히 달라지더라고요. 지금은 삼 개월째 계속하고 있는데 통증이 거의 없어요. 특별히 주의하셔야 할 분들도 계십니다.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매일 발 상태를 꼼꼼히 확인하세요. 빨갛게 되거나 가려움이 있으면 즉시 중단하시고 의사와 상담하세요. 마치 라디오 소리가 이상하면 바로 끄고 확인하듯이 몸의 신호를 놓치지 마세요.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처음에 작은 면적에 테스트해 보세요. 마치 낯선 음식을 먹을 때 조금만 맛보듯이 파스도 조금만 붙여보고 반응을 살펴보세요. 상처가 있는 부위에는 절대 붙이지 마세요. 젖은 벽에 도배를 할 수 없듯이 상처 난 피부에는 파스가 맞지 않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발바닥 파스법의 모든 것을 알게 되셨습니다. 이제는 발바닥 파스법으로 실제 호전된 추가 사례들과 효과를 더 높이는 생활 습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제가 소개해 드릴 이야기들은 모두 제 진료실에서 직접 만난 실제 환자분들의 경험담입니다. 이 분들의 변화를 들으시면서 여러분의 내일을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도 곧 이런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서울에서 사십 년간 택시 운전을 하시다가 은퇴하신 김만복 할아버지 칠십삼 세는 허리 디스크로 심한 통증에 시달리셨습니다. 하루 종일 운전대를 잡고 앉아 있던 습관 때문이었죠. 아침에 이불 개는 것도 힘들었어요. 허리를 굽히면 전기가 찌릿하게 왔거든요. 손주가 할아버지 나랑 놀아요 할 때마다 가슴이 아팠습니다. 놀아주고 싶어도 못 놀아주니까요. 김 할아버지는 오 년 동안 병원에서 주사를 맞고 물리치료도 받았지만 효과는 일시적이었습니다. 정형외과에서는 수술밖에 답이 없다고 했는데 옆집 할머니가 수술하고 더 안 좋아지는 걸 봐서 겁이 났어요. 그러다 우연히 발바닥 파스법을 알게 됐죠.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매일 밤 발바닥에 파스를 붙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아침에 일어나는데 허리가 덜 뻣뻣한 거예요. 그래서 더 열심히 했죠. 한 달 지나니까 허리를 굽혀도 통증이 반 이상 줄었어요. 지금은 손주랑 공원에서 슬슬 산책도 하고 옛날 손님들 만나러 시장도 다녀오고 그래요. 사람 구실을 다시 하게 됐다고 할까요? 강원도 원주에 사시는 정병호 할아버지 칠십팔 세는 척추측만증으로 거의 걷지 못하는 상태가 되셨습니다.
등이 S자로 굽어서 걸을 때마다 균형이 안 맞아요. 베갯만 걸어도 다리가 저려서 쉬어야 했어요. 아내가 항상 옆에서 부축해줘야 했죠. 정 할아버지에게 휠체어는 현실이 될 뻔했습니다. 그런데 발바닥 파스를 사 주간 꾸준히 적용한 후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처음엔 눈에 띄는 변화가 없어 그만둘까 했어요. 그런데 강 박사님이 적어도 삼 주는 해보라고 하셔서 참았죠. 그랬더니 삼 주차부터 발바닥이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면서 허리가 조금씩 펴지는 것 같았어요. 지금은 하루 이십 분씩 동네 한 바퀴를 혼자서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즘은 아침에 일어나면 창밖을 봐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날씨 좋으면 혼자서 동네 산책을 해요. 이게 얼마나 소중한 일인지 아세요? 작년만 해도 상상도 못했어요. 이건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본 오사카 대학병원에서 육십오 세 이상 노인 백 명을 대상으로 발바닥 파스의 효과를 연구했습니다. 연구 결과 놀랍게도 칠십팔 퍼센트가 통증 감소 효과를 경험했고 육십오 퍼센트는 수면의 질이 좋아졌다고 응답했습니다. 더 놀라운 점은 팔십이 퍼센트가 일상생활 활동량이 늘었고 무려 구십일 퍼센트가 주변 사람들에게 추천할 의향이 있다고 대답한 것입니다. 일본 의사들이 말하길 파스의 성분도 중요하지만 발바닥의 특정 지점을 자극하는 것 자체가 전신순환과 면역 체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한국에서도 비슷한 연구가 진행 중인데요. 서울의 한 종합병원에서 발바닥 파스법을 적용한 환자들 중 칠십삼 퍼센트가 진통제 사용량을 줄일 수 있었다고 합니다. 경기도 용인의 한 요양원에서 가장 감동적인 사례가 있었습니다. 휠체어에 의존하던 다섯 명의 어르신들에게 발바닥 파스법을 육 주간 적용한 결과 그중 세 명이 보행기의 도움만으로 걸을 수 있게 되었고 한 명은 짧은 거리지만 완전히 혼자 걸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양원 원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단순히 몸이 좋아진 것뿐만 아니라 어르신들의 표정이 밝아졌어요. 요양원에서는 어르신들이 점점 의존적이 되고 우울해지는 경우가 많은데 발바닥 파스를 시작한 후에는 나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이제 끝났다는 체념에서 아직 할 수 있다는 희망으로 바뀐 거죠. 특히 박순례 할머니 팔십구 세는 삼 년 동안 휠체어에서 일어나지 못했는데 육 주간의 발바닥 파스 적용 후에는 화장실을 혼자 다녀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화장실을 남의 도움 없이 갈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 일인지 모릅니다. 내 몸은 내가 챙기고 싶었는데 그게 가능해졌어요. 경상북도 상주에 사시는 장영수 할아버지 팔십오 세는 퇴행성 관절염으로 십 년 넘게 고향산을 오르지 못했습니다. 시골에서 평생 농사를 지으시다 무릎이 완전히 망가져서 집 주변만 겨우 다니는 생활을 하셨죠. 내가 아이 때부터 올랐던 뒷산이 있어요. 봄이면 진달래가 참 예쁘게 피는데 십 년 넘게 구경 못했어요. 장 할아버지는 발바닥 파스를 이 개월간 꾸준히 적용하셨습니다. 딸이 파스를 사다 주면서 매일 밤 붙이라고 했어요. 처음엔 이런 게 뭐가 효과 있겠나 싶었는데 한 달쯤 지나니 무릎이 한결 부드러워지더라고요. 두 달 되니 지팡이 짚고 동네 한 바퀴를 돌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올해 봄, 장 할아버지는 십 년 만에 고향 뒷산에 오르셨습니다. 산에 올라서 진달래꽃을 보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다시 올 수 있을까 싶었는데 몸이 아프면 세상이 좁아져요. 하지만 지금은 세상이 다시 넓어졌어요. 발바닥 파스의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통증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잃어버렸던 일상을 되찾는 데 있습니다. 아픔 때문에 포기했던 취미, 만나지 못했던 사람들, 가보지 못했던 곳, 이 모든 것을 다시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도 충분히 이런 변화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막 소개해 드린 분들처럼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꼭 한번 시도해 보세요. 한 달 후에 달라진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어쩌면 그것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단지 파스를 붙이는 것만으로 부족할 수 있습니다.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이는 생활 습관도 함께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파스 사용법에 대해 자주 묻는 질문들에 대한 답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하시면 발바닥 파스의 효과를 두 배, 세 배로 높일 수 있는 비밀 팁까지 알려드릴게요. 영상 아래 댓글로 발바닥 파스 저도 시작합니다 라고 남겨주세요. 제가 필요한 조언을 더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발바닥 파스의 놀라운 효과와 적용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효과를 더 높이는 방법과 가장 많이 묻는 질문들에 대해 간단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충분한 물을 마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하루 여섯에서 여덟 잔의 물을 꼭 드세요. 물은 파스 성분이 몸 안에서 잘 순환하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아침에 일어나서 한 잔, 식사 때마다 한 잔씩 드시면 좋습니다. 둘째, 온찜질을 같이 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파스를 붙이기 전에 따뜻한 수건으로 발을 감싸 주거나 낮 시간에 아픈 부위에 온찜질을 해주세요. 마치 얼어붙은 땅에 따뜻한 물을 부으면 땅이 부드러워지듯 몸도 따뜻해지면 파스 성분이 더 잘 흡수됩니다. 셋째, 아침에 간단한 스트레칭이 중요합니다. 특히 발목 돌리기와 발가락 움직이기는 파스 효과를 오래 유지시키는 비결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침대에 앉은 채로 양쪽 발목을 십 번씩 돌려주세요. 다음은 어르신들께서 자주 물으시는 질문들입니다. 파스 부작용은 없나요? 대부분 안전하지만 피부가 민감하신 분들은 가려움이나 발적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즉시 떼어내고 나중에 더 작은 크기로 시도해 보세요. 얼마나 자주 붙여야 하나요? 처음 일주일은 매일, 그 후에는 이틀에 한 번 붙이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통증이 심하면 계속 매일 붙이셔도 됩니다. 다른 약과 함께 써도 되나요? 네, 현재 복용 중인 약과 병행해도 됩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파스 요법을 시작한 후 점차 약 복용량을 줄여나갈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발바닥 파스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꼭 드리고 싶은 진심 어린 당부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통증은 단순히 몸의 아픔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의 의지, 기쁨, 그리고 인간관계까지 바꾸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 아픈 거지라는 생각 오늘부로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당신은 이미 변화의 첫걸음을 내디디신 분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에 꼭 한번 실천해 보세요. 발바닥에 파스 한 장 붙이는 그 행동이 당신의 내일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통증으로 힘들어하는 주변 분들께 꼭 공유해 주세요. 당신의 작은 나눔이 누군가의 이십오 년 고통을 끝낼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재활의학과 전문의 강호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집에서 하는 온찜질 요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온찜질팩을 활용한 통증 완화법, 특히 무릎과 허리 통증의 효과적인 찜질 위치와 시간, 그리고 파스와 온찜질을 함께 할 때 효과가 배가 되는 비법까지 공개하겠습니다. 발바닥 파스와 온찜질을 함께 하면 정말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있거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온찜질팩 영상도 기대합니다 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내일을 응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어지는 다음 영상과 추천 영상을 꼭 시청하세요.